신약성경 이백육십삼 페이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오늘 성경의 이야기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곳인 이스라엘에서 직선으로 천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 고린도 지역이고요. 바울이 나고 자란 이스라엘에서 해상과 육로로 삼천 킬로미터를 배를 타고 걸어 도착한 곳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직선으로는 천팔백 킬로미터고 해상과 육로를 계산해 보니까 삼천 킬로미터, 굉장한 거리입니다. 마땅한 교통수단이 없던 시절을 그때 걷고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한 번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에 바울이 갔습니다. 언어가 다르지요. 생활 방식이 다르고 문화가 다릅니다. 그러면 고생입니다. 물 하나, 마시는 물 하나만 바뀌어도 몸살을 앓고 고향을 떠나면 향수병에 걸리기 십상인데 바울이 엄청난 거리를 이동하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이런 고생을 사사하고 있을까요? 바울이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에 왜 가야 하는지요? 새로운 문물, 선진 문물을 수입해서 자신이 자, 나라고, 자고 나고 자란 이스라엘의 경제와 독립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건가요? 아닙니다.
바울이 고생하면서 고린도에 간 이유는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교회라고 하는 것을 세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고린도로 간 이 사건이 너무 당연하다라고만 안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갔을 때, 그때가 에이디 한 사십에서 육십 년 사이인데, 이때 우리나라에는 고구려, 신라, 백제가 이 삼국이 장을 겨룰 때입니다. 누가 더 센가 하는 거죠. 자기 이름을 너도 나도 알리고 있고 너도 나도 자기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혈안들이 돼 있었습니다. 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라면 다른 나라와 협작을 하고 같은 민족이라도 배신을 할 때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사람들은 자기 이익에 따라 움직이지요. 사람들은 이윤이 되는 것에 이렇게 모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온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세상이 다르죠. 바울이라고 왜 자기 이름과 높아지는 것을 모르겠습니까? 아는데 가는 겁니다. 왜 갈까요? 고린도 지역이 못 사는 동네라서 구호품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어느 곳보다도 잘 살던 지역이 고린도라고 하는 무역도시입니다. 당시 인구가 칠십만 명이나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번화하고 경제가 활발했던 곳이 고린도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복음이 전해져야 되고 그렇게 휘황찬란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도시에 교회가 세워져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바울이 고린도에 간 이유는 새로운 문물을 수입해서 이스라엘 자신의 고국의 보탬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지역의 보탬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간 겁니다. 고린도에 뭐 특별한 것이 없나를 살펴보기 위해서 간 것이 아니라 바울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간 겁니다. 고린도 지역에 뭐 먹을 것이 없나 해서 간 것이 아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선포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고린도는, 이 바울의 입장에서 고린도 지역은 더 큰 경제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래요. 바울의 입장에서 고린도에 필요한 것은 더 큰 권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요 교회라고 하는 거죠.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니까 바울이 복음하고 외치는 겁니다. 모든 인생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니까 바울이 교회라고 외치는 거죠.
복음이 전해지는 것과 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얼마나 절박하고 얼마나 긴급하고 중요한지 바울이 전 생애를 걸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모든 사람들, 모든 인류는 너도 나도 행복이라고 하는 파랑새를 찾고 있고 모든 사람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런데 이런 거지요. 멀리서 보면 희극인데 가까이 다가가 보니까 비극인 겁니다. 인생이 다 그렇습니다. 물 위의 백조와 물 아래의 백조가 다르듯이 멀리서 보면 우아한데 가까이 다가가면 부산하고 분주하고 살기 위한 몸부림들이 처절합니다. 혼자서 아무리 잘 살려고 해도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고 세상살이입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인맥이라고 하는 것을 쌓고 학연을 따지고 지연을 따지는가 봅니다. 그런데 보세요. 태풍이 오면 어떻게 하지요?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하지요? 하늘에 구멍이 뚫린 듯 비가 쏟아지면 그때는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하나요? 예상할 수 없는 인생이고 준비한다고 준비되지 않는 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나타났더니 아무도 누구도 도와주지 못합니다. 도움을 받고 싶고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데 옆을 쳐다보니까 자기 살기도 바쁜 거예요. 과학과 인력으로 다 될 것 같지만 안 됩니다. 의지할 것을 찾고 또 찾았는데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실력 그 이상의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실력 그 이상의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질문할게요. 우리에게 있어야 할 실력 그 이상의 것은 뭐지요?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청년들에게 실력 이상의 무엇인가가 있어야 하는데 우리에게 있어야 할 그 실력 그 이상의 것이 뭐냐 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성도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성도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 한번 보십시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데 그때는 예수님께서 재림, 예수님께서 다시 오는데 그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래서 팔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저도 서야 되고 여러분들도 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실력 그 이상의 것이 있어야 하는데 도대체 실력 그 이상의 것이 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이제 심판주로 오십니다. 심판주로 오실 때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에게는 실력 그 이상의 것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될 실력 그 이상의 것이 뭐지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녀입니다. 아들과 딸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필요하네요. 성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입니다. 성도와 교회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네요. 자녀, 아들과 딸에게는 아버지가 주시는 은혜가 필요하고요. 성도와 교회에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시는 평강이 필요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실력 그 이상의 것이 있어야 하고 성도에게 실력 그 이상의 것이 있어야 하는데, 자녀와 성도에게 있어야 할 실력 그 이상의 것의 정체가 무엇인가 봤더니 아버지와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라고 하는 것과 평강입니다. 하늘로부터 베풀어 주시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지요. 그러니까 성도와 교회는 은혜와 평강으로 언제든지 세워집니다. 교회와 성도는 은혜와 평강으로 살아갑니다. 잘 들으십시오. 지옥 갈 사람은 지옥 갈 사람답게 살고요. 천국 갈 사람은 천국 갈 사람답게 삽니다. 그래서 천국 갈 성도와 교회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늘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평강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 십칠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십칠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칠십삼 페이지 에스겔 십칠 장 삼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성경 천백칠십삼 페이지 에스겔 십칠 장 삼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에스겔 십칠 장을 읽어봤습니다. 두 마리의 독수리가 등장하고 포도나무가 나왔습니다. 삼 절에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나왔습니다. 칠 절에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등장했습니다. 포도나무가 나오는데 육 절과 칠 절 포도나무입니다. 같은 포도나무인데 육 절과 칠 절에 등장하고 있는 포도나무가 무엇을 향하고 있고 어떤 행태를 취하고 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우선 육 절 한번 보세요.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그 다음부터 잘 보세요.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이번에는 칠 절 한번 보십시오. 역시 포도나무가 어디를 향하고 있고 그 형태가 어떻게 나타나는가 잘 보세요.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육 절과 칠 절에 등장한 포도나무는 동일한 포도나무입니다. 그러나 포도나무가 향하고 있는 독수리는 다릅니다. 처음에는 삼 절에 독수리를 향했다가 나중에는 칠 절에 독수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포도나무가 독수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포도나무가 독수리를 바라보고 있지요? 왜 포도나무의 뿌리가 독수리를 향하고 있지요? 왜 독수리에게서 물을 받으려고 포도나무가 향하고 있지요? 처음에는 삼 절에 등장한 독수리를 향하더니 나중에는 칠 절에 가서는 다른 독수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포도나무가 독수리를 향하고 있는 이유가 뭐지요? 포도나무의 뿌리가 독수리를 향하고 있고 왜 포도나무가 독수리에게 물 좀 다오 하고 있지요? 왜 그렇지요? 포도나무가요, 독수리를 향하고 있고 뿌리를 독수리를 향하고 있고 물을 독수리를 향해 달라라고 하는 것은 팔 절 포도나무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렇고 아름다운 나무가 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포도나무가 독수리를 향하고 있는 이유는 포도나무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 그렇고 스스로를 아름다운 포도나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독수리를 향하고 있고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구 절 한번 보세요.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수리가 포도나무를 번성하게 할 수 있도록 키울 수 있느냐고 묻고 있네요. 독수리가 나무를 시들지 않게 할 수 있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독수리가 포도나무의 잎사귀가 마르지 않도록 할 수 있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그럴 수 있나요? 포도나무를 독수리에게 맡겨도 되겠습니까? 어느 독수리, 어떤 독수리에게 맡겨야 포도나무가 바라는 대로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아름다운 포도나무가 될 수 있을까요? 삼 절에 독수리에게 맡기면 될까요? 칠 절에 독수리에게 맡기면 될까요? 삼 절에서 묘사하고 있는 것처럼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이 많다고 하더라도 독수리가 농부는 아닙니다.
칠 절도 마찬가지지요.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것은 하늘을 나는 것에는 유리할지 몰라도 땅에서 자라는 포도나무를 번성하게 하는 일에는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문제는 포도나무입니다. 맡기지 말아야 하는 것, 맡기지 말아야 하는 대상에게 자신을 그냥 온전히 맡기고 있는 겁니다. 이제 질문에 대답들을 좀 해 주십시오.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면 됩니까? <laughs> 제 머리를 깎지 못하는 중에게 여러분들의 헤어스타일을 맡겨도 되겠습니까? 도둑놈에게 여러분들이 가진 전 재산을 맡기시겠습니까? 강도와 살인자에게 금쪽 같은 내 자녀의 교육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맡겨서도 안 되지요. 맡길 수도 없고요. 그런데 성경을 잘 보십시오. 포도나무가 독수리에게 자신을 맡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꿈을 꿉니다. 포도나무가 자신을 독수리에게 맡기고 그리고 꿈을 꾸는 거예요. 아, 나는 독수리만큼 크게 자랄 거야. 포도나무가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독수리에게 맡기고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언젠가 독수리처럼 화려하고 멋지게 자랄 거야. 과연 그렇습니까? 포도나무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야 너는 왜 그렇게 어리석나고 지적하고 계신 거예요. 왜 이렇게 미련하냐 하는 겁니다. 성경에 등장한 포도나무는 교회와 성도입니다. 그리고 어리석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독수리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에스겔서 십칠 장 십 절 한번 보실래요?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포도나무가 두 마리의 독수리를 향했습니다. 화려해지고 싶었고 숱이 무성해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두 마리의 독수리에게는 포도나무를 번성하게 할 능력이 없다고 하세요. 에스겔 십칠 장 십 절에 동풍에 부딪힐 때에 합니다. 여기 십 절에 등장한 동풍은 자연적인 바람이 아닙니다. 독수리가 날개짓을 열심히 해서 독수리가 일으킨 바람도 아닙니다.
에스겔 십칠 장 십 절에 있는 이 동풍, 출애굽기 십 장의 동풍이 온 낮과 온 밤에 밤새도록 불었더니 애굽의 메뚜기 재앙이 시작됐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큰 동풍이 밤새도록 불었더니 바닷물이 갈라지고 바다가 마른 땅이 됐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바람이 불었더니 이스라엘 진영 동서남북 온 사방에 메추라기가 가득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 장정만 육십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바람이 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고, 바람이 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가 불렀고, 바람이 불 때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도대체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람은 무엇일까요? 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동풍은 무엇일까요? 호세아 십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호세아서 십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칠 페이지 호세아 십삼 장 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칠 페이지 호세아 십삼 장 십오 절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아멘. 정체가 밝혀졌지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동풍은 자연적인 바람이나 독수리가 일으킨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와 교회가 주목해야 될 것은 여호와의 바람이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생명과 사망의 바람이라는 거죠. 포도나무의 생사화복은 두 마리의 독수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에스겔서 십칠 장 십 절에 기록된 동풍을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포도나무가 틀렸고 어리석었습니다. 교회와 성도가 틀렸고 어리석었습니다. 맡기지 말아야 할 대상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기꾼에게 재산을 맡기면 안 되고요. 돌팔이에게 몸을 맡기면 안 되고요. 마음을, 이 마음을 귀신과 우상에게 의탁하면 안 됩니다.
모든 인생의 영혼과 마음과 육신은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은혜와 평강이죠. 바울이요, 고린도에서 본 것은 와, 고린도 멋지구나, 화려하구나, 휘황찬란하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하나님의 심판을 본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신문물을 부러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인간의 비참한 걸 본 거죠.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은혜라고 하는 것으로 세상을 보니까 세상이라고 하는 곳이 살맛 나는 동네가 아니라 지옥이라고 하는 것을 본 겁니다. 멋을 내고 치장을 하고 고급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여서 너도 나도 자기를 뽐내고 있지만 여러분 휴지나 돈이나 불에 넣으면 재가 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라고 하는 것으로 세상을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야말로 가장 성공하고 가장 고귀한 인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삼천 킬로가 되든지 오천 킬로가 넘든지 그곳에 뚜벅뚜벅 걸어가서 예수님 믿으십시오 외치는 겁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으로 세상을 보고 나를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야말로 가장 성공한 것이고 가장 고귀한 인생이라는 거죠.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단벌 신사잖아요. 그들이 살고 있는 것을 부러워하지 않고 그들이 입고 있는 것을 부러워하지 않고 그들이 쌓고 있는 것을 부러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하여 나라고 하는 존재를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게 한 그, 그, 이 자녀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고귀하고 성공한 것인지 부자를 만나도 예수님 믿으십시오. 가난한 자를 만나도 예수님 믿으십시오. 건강한 사람을 만나도 예수님 믿으십시오. 아파하는 사람을 만나도 예수님 믿으십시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천국 못 갑니다. 그러나 나는 은혜를 받은 나는 괜찮습니다. 사랑하는 다대교회 성도 여러분, 현재 무엇이 가장 부럽습니까?
현재 무엇이 그토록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이 성도가 된 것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 이룰 수 있는 것임을 알고 계시는지요? 이제 무엇을 더 가져야 행복하시고 이제 무엇을 더 이뤄야 만족하시겠습니까? 어떤 독수리를 쫓고 계시는지요? 날개가 큰 독수리를 쫓고 계십니까? 아니면 화려하고 아름다운 독수리를 쫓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묻고 계시잖아요. 독수리가 포도나무를 번성하게 할 수 있겠느냐? 마지막으로 말씀을 찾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과 십일 장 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 이 정도면 성공한 인생 아닌가요? 은혜로 사니까 거치는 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의 유익과 기쁨을 주는 사람이 돼 있고요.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평강으로 사니까 지옥불에 빠져 죽어가는 인생을 부러워하지 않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삽니다. 많이 가져야 행복한 것이 아니라 은혜와 평강이 있어야 성공이고 행복입니다. 여러분들은 잘 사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벌이 아니라 상들을 다 받으시고 책망이 아니라 칭찬받으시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다스리기를 축복합니다.